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의 창원 야간 테니스 레슨 이런 질문을 주시고, 사림동에 삽니다. 저녁 8시나 9시에 테니스 레슨 할 수 있을까요? 있으시면 전화번호도 남겨주세요 했는데, 이거 지난번에 영상처럼 이 지역에 사시는 분도 이 테니스 정보를 모르고 있습니다. 예. 가까운 곳에서 본인 사시는 곳이나 직장에서 가까운 테니스 레슨을 진행하는 코트가 어디 있는지, 레슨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뭐 시간이나 장소, 비용 등 안내가 없습니다. 연락처도 안 나옵니다. 이분 역시 찾다가 찾다가 안 되니까 지식인의 답변을 올려주셨어요. 마침 다른 분이 또 제가 올린 답변 말고 다른 답변도 올려주셨는데, 창원에는 국제대회 할 만큼 좋은 테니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 올려드렸고요. 여기 가면은 레슨 안내랑 비용이랑 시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창원에 살지도 않는데 저보다 창원 사시는 분이 정보를 찾기가 더 어려운 것이 대한민국 테니스의 현실이라는 것이 안타깝고요. 이거 참 아직도 이런 질문 계속 올라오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테니스 레슨 지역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지식인에 올려주시면 제가 아는 대로 찾아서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